가르마에서 가장 중요한 게
이걸 어떻게 만져서 해야 되는지도 모르겠고 드라이기가 손으로 너무 가까이 가게 되면 뜨거워요. 오른쪽에 뿌리 릿지가 전혀 살지 않죠. 근데 왼쪽 같은 경우는 릿지가 살면서 볼륨이 동그랗게 올라와 있어요.
오늘은 가르마 스타일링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가르마 스타일링 정말 많이들 하시거든요. 가장 기본적인 가르마 스타일링만 하셔도 웨이브 있는 가르마 펌, 리프 스타일, 뭐 가르마 타는 디자인들은 모두 다 쉽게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완전 기본적인 것부터 제가 찬찬히 설명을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질문을 좀 많이 주시는 게 실제로도 나한테 맞는 가르마 위치가 뭐예요? 이렇게 말씀을 해주세요. 가르마 위치는 좀 다양한데요. 오 대 오 가르마, 육 대 사, 그리고 이 대 팔이 있어요. 근데 요즘에는 이 대 팔 가르마 스타일링을 좀 많이 하잖아요. <laughs> 장난이고요. 이 대 팔 가르마는 포마드가 아닌 이상 하지 않으세요. 그래서 우리는 오늘 오 대 오 가르마랑 육 대 사 가르마 기준으로 좀 해볼 건데, 처음에 설정을 하실 때 굉장히 쉬워요. 샴푸하고 나와서 젖은 머리 상태로 이렇게 머리를 한번 이렇게 넘겨보는 거예요. 손으로만요. 그러면 제일 자연스럽게 타지는 가르마가 생기거든요. 그게 사람마다 왼쪽이 될 수도 있고 오른쪽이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왜 정확하지가 않냐? 가마 기준으로 생기는 가르마의 위치이기 때문에 사람마다 다 다른 거거든요. 근데 나는 굳이 굳이 무조건 오른쪽 육 대 사를 하고 싶다. 근데 왼쪽으로 타진다. 그러면 좀 스타일링이 어려우실 수 있어요. 왜냐하면 원래 선천적으로 만들어진 그 가르마 위치를 무시하고 다시 만드는 거기 때문에 웬만해서 좀 쉽게 쉽게 이쁘게 하시려면 내가 쓸어 넘겼을 때 자연스럽게 타지는 가르마 위치로 설정을 하시는 게 가장 베스트다. 이분 머리를 한번 쓸어 넘겨볼게요. 약간 오 대 오는 아니고요. 이쪽으로 타지거든요. 오 대 오는 미간 기준이고요. 육 대 사는 눈동자 기준으로 보시면 돼요. 손으로 뻗었을 때 자연스럽게 타지는 가르마는 살짝 여기 오른쪽 육 대 사 가르마로 타져요. 그럼 이분이 가장 자연스럽고 잘 타지는 가르마가 오른쪽 육 대 사다, 이렇게 기준을 잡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처음에는 드라이기를 사용하시면서 특히나 뜨거운 바람으로 계속 가르마를 타버리게 되면 여기가 이렇게 솟아올라요. 잔머리 올라오듯이 완전히 바람 맞아가지고 뻗치는 머리들을 또 감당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그냥 손으로만 넘겨서 일 차적으로 모양을 잡아주자는 거죠. 그 다음에 하시는 게 무조건 머리는 위에서 아래로 쏟아 말려라, 이렇게 설명을 드렸죠. 이렇게 쏟아 말려주면 이 정수리 부분은 굉장히 자연스럽게 뚝 떨어지고요. 앞머리는 제가 손으로 가르마를 살짝 설정해서 넘겨놨기 때문에 아무리 내려도 가르마의 위치가 크게 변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가르마 손으로 타시고 위에서 쏟아 말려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앞머리 모양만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세 번째로는 가르마에서 가장 중요한 게 뿌리 볼륨인데요. 뿌리 볼륨 띄우는 거랑 모양 만드는 거 유튜브나 뭐 인스타 이렇게 보면 굉장히 많은 영상들이 나오는데 그게 생각보다 손을 많이 사용해야 돼요. 뭐 그런 방식도 나쁘진 않지만 손이 결국에는 고데기 역할을 하는 거기 때문에 손님들이 어렵거든요. 이걸 어떻게 만져서 해야 되는지도 모르겠고 드라이기가 손으로 너무 가까이 가게 되면 뜨거워요. 그래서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가장 쉽게 알려드릴게요. 자, 왼쪽은 그냥 눌러주시고 바람이 가지 않도록 잡아주세요, 손으로. 그리고 드라이기 사용법을 제가 이전 영상에 좀 설명을 해드렸는데 노즐 끝에를 사용을 합니다. 노즐을 눕히거나 너무 세우거나 하시면 직접적으로 열감이 이 뿌리 쪽에 전달이 안 가고 다른 데에 싸져요. 그러니까 이 위쪽으로 바람이 가니까 결국에는 쓸데없이 바람이 다른 데로 전달이 되겠죠. 그래서 왼손으로는 끝머리를 눌러주시고 노즐의 끝을 활용해서 이마에 살짝 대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 뿌리 쪽에 열을 가볍게만 약간 볼륨을 위로 올려주셔도 괜찮고요. 공간을 만들어주시는 거예요. 다시 열 주고 뜨거우면 떼고 이거를 한 세 번 정도 반복을 해주시면 고정이 조금 더 확실하게 잘 돼요. 지금 제가 손가락에다가 열을 전혀 주지 않고 있죠. 그러니까 손도 부담이 안 가고 열도 정확하게 전달이 돼요. 이게 아니라 세워서 이마에다가 갖다 대시는 거예요. 플라스틱이거든요. 쇠가 아니에요. 그래서 뜨겁지 않아요. 지금 왼쪽이랑 오른쪽의 차이를 보면 오른쪽의 뿌리 릿지가 전혀 살지 않죠. 근데 왼쪽 같은 경우는 릿지가 살면서 볼륨이 동그랗게 올라와 있어요. 제가 지금 뭐 모양을 만들거나 뭐 다른 테크닉을 한 건 아니고요. 그냥 왼쪽만 바람에 날리지 않게 잡아두고 정확히 열을 여기다 넣어준 거예요. 그러면 이제 좀 차이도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 왼손을 잡지 않고 그냥 한다고 치면 보이세요? 여기 끝에 날리는 거? 이거를 잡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가르마 스타일링 할 때 끝머리가 뻗치거나 아니면 이런 잔머리들이 너무 많이 올라와서 그 모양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또 알려드리고 싶은 게 여기 릿지 주변에 이런 잔머리들이 지저분한 것들이 가르마 스타일링 하실 때 되게 보기가 싫어요. 그래서 이 잔머리는 또 어떻게 잡냐. 자, 이렇게 정확하게 왼쪽이랑 오른쪽을 한번 해주시고요. 그 다음부터는 세로가 아니라 가로로 양쪽을 함께 이렇게 뿌리를 젖혀주는 거예요. 약간 다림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우리가 세로로 바람을 줬을 때는 정확하게 이, 이 부분의 동그라미만 열을 준 건데 이거를 정확히 다시 이렇게 세워서 해주시게 되면 이 중간에 한번 다림질을 쫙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깔끔하게 정돈이 되겠죠. 만약에 제품으로 잔머리를 한 번 더 깔끔하게 해주실 수 있다고 하시면 스프레이를 쓰시는 건데 스프레이를 손에다가 뿌리세요. 그러면 이렇게 액상으로 나오거든요. 얘네를 이렇게 앞머리 뿌리 쪽에만 발라주셔야 돼요. 뿌리만. 뿌리에 이렇게 깔끔하게 위로 발라주세요. 그러면 가르마도 잔머리가 딱 잡히면서 깔끔하게 완성됩니다. 가르마 스타일링 하는 방법까지 좀 알려드렸는데 여기 끝에 부분이 좀 애매하죠. 이거는 선택이에요. 가르마 스타일링이 일단은 가르마가 타져서 뿌리에 엣지가 잡혀야지 이 전체적인 모양이 좀 잡히는데 이 끝부분을 내가 일자로 떨어뜨리고 싶다 하시면 이 정도만 하셔도 충분하고요. 이렇게 부드럽게 흐름을 좀 잡아주고 싶으시면 머리를 끝에를 좀 잡고요. 위로 갈 수 있게끔 한번 이렇게 꺾어주세요. 그다음에 열을 가볍게 줍니다. 그래서 열을 주고 뜨거우면 빼고요. 열 한 번 주고요. 뜨거우면 빼고요. 이거를 똑같이 세 번 반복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컬이 생깁니다. 쉽죠? <laughs> 자, 이렇게 해서 가르마 스타일링 좀 알려드렸는데요. 뿌리 릿지 살리는 거는 되게 좋은 팁이니까 가르마 하실 때 무슨 기장이든지 간에 좀 잘 배워서 이쁘게 깔끔하게 가르마 스타일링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